어, 우리 십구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어, 요 십구 번 문제는 여러분들, 어, 뒤에 여러분들 유리함수 나온 다음에 무리함수 나오죠. 어, 그 무리함수 나올 때 아마 그래프의 어떤 이런 모의고사형 문제들, 그래프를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좀 파악하라는 문제인데, 얘네들은 지금 유리함수 파트에서는요, 유리함수만 있어서 여러분들 조금은 쉽습니다. 그런데 뭐 유리함수하고 무리함수가 섞여서 들어가는, 또 여러분들 뭐 이차함수, 그 다음에 뭐 원의 방정식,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어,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 그 뭐 미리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만약에 유리 무리함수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격자점 문제가 여러분들 좀, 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좀 일 등급 방지 문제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런 거 차원에서 여러분들 뭐 그래프 성질들 보면서 격자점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좀 생각해 주시고, 어렵게 내는 학교에서는. 자, 그럼 일단 여러분들 요 십구 번 같이, 어, 그래프가 나왔을 때 걔네들을 여러분들이 그 해석하는, 어, 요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요. 자, 한번 볼게. 어, 여기 나온 문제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그 다음에 y는 x분의 일, y는 x분의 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여러분들 나와 있는 것들은 그래프를 여러분들 좀 정확하게 그리라는 건데, 여러분들 이런 거 그래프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돼? 어? 여러분들 그래프 그릴 때 항상 크고 정확하게. 알겠지? 어, 크고 정확하게. 희원아, 알겠죠? 어, 여러분들 보통, 하, 여러분들 노트에다 하, 아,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잖아. 맞지? 어, 보이겠냐, 이게? 어? 크게 그리면 보이는 것들이 작게 그리면 안 보이는 경우들이 많아요. 설마 무슨 뜻인지 알겠지? 크게 그리면 나도 모르게 보인다고 그냥. 어. 또 그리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하면 찍어도 맞춘다고. 자, 그렇고 여러분들 그래프의 성질에서 이런 부등식 같은 것들을 많이 물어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그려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자, 직선부터 한번 그려볼게. 자, 자, 이런 식으로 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기본적으로 있고요. 자, 여기에서 내가 x분의 일, x분의 일을 그리는데 어때 얘네들? 느낌 오죠? 맞지? 이런 거 그릴 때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러분들 어 그려볼까? 일, 하나는 일, 일을 지나고 하나는 일, 이를 지나는데 맞니? 어.
자, 이런 식으로 하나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콤마 이를 지나는 거는 어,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노란색이 y는 x분의 일, 어, 주황색이 y는 x분의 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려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교점이 네 개가 생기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y축에 가까운, y축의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점 중에서 y축에 가까운 점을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라고 그랬어요. 그럼 어디가 엑스 원이야? 엑스 원, 여기야 엑스 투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이런 겁니다. 됐냐? 어, 이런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어, 여러분들 봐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니은부터 먼저 한번 볼까? 야, 니은이 의미한 게 뭐냐? 여러분들 부등식보다 방정식 편하잖아. 이 니은이 의미한 게 뭘까? 니은이 맞을까 틀릴까? 야, 요 점이, 어, 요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잖아. 어, 요 점이 뭐야? 엑스 투, 어, 와이 투잖아요. 야, 여기서 뭐가 보여? 니은에서 양변을 나누면은 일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 이런 거 뭐야? 기울기잖아, 맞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어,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으로 바꾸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다. 맞죠? 어. 야, 이 니은번이, 니은번에서 내가 기울기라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 그럼 빨리 여러분들 봐봐. 그 관점을 디귿에다 연결을 시켜봐봐. 뭘까? 디귿 어떻게 해? 어떻게 하면 될까? 뭘로 나눠? 뭘로 나누면 돼? 분자분모를. 그렇죠. 엑스 원, 아니 뭐 분자분모래. 그냥 양변을 엑스 원, 엑스 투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네. 그럼 디귿번이 어떻게 변하니? 엑스 투분의 와이 투 플러스 엑스 원분의 와이 원이 이보다 크다라고 되네요. 예, 이해돼? 기하학적 의미로다가 엑스 원, 와이 원이 뭐니? 엑스 원분의 와이 원. 영 콤마 영과 엑스 원, 와이 원의 기울기. 엑스 투분의 와이 투는 얘의 기울기. 맞죠? 얘는 당연히 누구보다? 기울기가 일인 요 직선보다 더 가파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일 초과 일 초과 애들 더하면 당연히 이 초과가 당연히 우리가 맞다라고 할 수 있겠지. 됐죠? 어.
근데 여러분들 기역 같은, 기역번 같은 거 있잖아. 어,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의 요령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에서 이런 그 성질을 찾는 거에서 기역은 대부분 쉬워, 어려워? 쉽지? 저런 것들은 이렇게 막 대입해보고 막 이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저 기역은. 좀 여러분들 요령을 보면 그냥 뭐야, 대입한 거거든요. 엑스원이 뭐야? 엑스원이 엑스원, 와이원이 어디 위에 있는 점이야? 얘 위에 있는 점이야. 그럼 와이원은 엑스원분의 일을 만족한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엑스투, 와이투는 와이투는 엑스투분의 이를 만족한다라는 얘기인데, 쟤는 y값이 x값만 있잖아, 맞지? 야, 그럼 뭐야? y, y값을 없애야 되잖아. 근데 와이원하고 와이투를 보니까 누가 더 커? 와이원이 어, 더 크다라는 얘기죠. 이거네, 그냥. 됐지? 어. 그럼 엑스원, 엑스투 곱하면은 엑스투가 이 엑스원보다 더 크다라고 여러분들 나오겠죠. 내가 지금 얘를 다 양수니까 그냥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어, 여러분들 요 그래프와, 그래프 여러분들 해석하는 거를 여러분들 쓰리 스텝에 나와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니까. 음. 자, 우리 쓰리 스텝의 삼 번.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쓰리 스텝 삼 번. 음. 어, 여러분들 지엑스를 그리라는 건데, 자, 지엑스라는 게 뭡니까? 에프엑스를 Q만큼 올려서 전체 절대값이네. 여러분, 저 이거 충분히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지? 어? 에프엑스 그래프가 뭔데요? x 플러스 일 분의 여기는 플러스 삼이고 여기는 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네. 음. 자, 대략 이런 식으로 있다라 보자. 어.
어, 내가 지금 얘가 마이너스니까 이쪽에서 이, 사, 사분면인데 지금 문제에서 엑스원과 엑스투가 문제인데 여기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잖아. 맞죠? 내가 그럼 이쪽만 한번 신경 써볼게. 자, 내가 에프엑스가 어, 내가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 이런 식이 있네요. 맞지? 어, 이런 식이 있어. 자, 그런데 얘를 어떻게 하래? 이런 함수가 있는데 x축으로 p만큼 올리래요. 아니, 미안해. y축으로. y축으로 내가 p만큼 올렸어. 그럼 얘가 얼마야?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p, q, 아, q, q. 미안, q. 이렇게 올렸지? 근데 얘를 갖다 어떻게 하래? 전체 절대값을 치래요. 전체 절대값 치면 어떻게 되니? 여기 내려간 걸 이렇게 올리면 된다라는 얘기죠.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여기 영 사이에다가 엑스원과 엑스투를 집어넣는데, 어? 엑스원 집어넣은 거는 삼보다 작고 엑스투 집어넣은 거는 삼보다 크대요. 근데 삼을 기준으로 보자. 어, 삼이 여기 딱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점근선이 있네요. 야, 엑스원은 당연히 삼보다 작게끔 만들 수 있죠, 맞지? 내가 엑스원은 삼보다 작게끔 한 요 정도로 내가 엑스원을 찍으면 나머지 엑스투에서 삼보다 크다가 나와, 안 나와? 이런 경우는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온다라는 얘기지. 야, 삼보다 크게 나오려면 엑스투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삼보다 크게 나오려면 엑스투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엑스원은 당연히 삼보다 또 클 거 아니야. 그럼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야, 그럼 어떻게 나와요? 어떻게, 어떤 식이 될까?
마이너스 삼,
어. 그렇지. 이 Q가, Q를 내가, 내가 요만큼 올린 거잖아, 맞지? 어. 내가 엑스투를, 엑스투가 삼 넘게끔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 얘 올린 애를 삼보다 크게끔 올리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내가 Q만큼 올리는 게 얘가 아니라 한 요 정도로 올리는 거지. 여기서 Q를 요만큼 올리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유리함수가 어, 요런 식이 된다라는 얘기죠. 요런 식이. 그럼 당연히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 어. 여기 삼보다 큰 자리, 여기를 내가 엑스투라고 두면 어, 당연히 여기 엑스원은 삼보다 작은 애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지. 어, 이겁니다. 그럼 포인트가 뭐예요? 일 마이너스 q 얘가 삼보다 어떻게 되면 돼? 크거나 같아 될까 안 될까? 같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삼보다 훨씬 큰 애가 나와야 되니까 삼하고 같으면은 어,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요겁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보자 아, 라는 얘기였고요. 야, 이제 절대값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지? 어, 충분히 있지. 음. 자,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육 번 문제는 여러분들 좀 쉬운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더 어렵게 생각해서 어, 선생님 한번 힌트를 한번 줘볼게요. 자, 에프엑스 유리함수, 지엑스 절대값 x, 에이치엑스 일 차. 자, 그런데 누구랑 누구랑 만나래? G 에프엑스랑 에이치엑스랑 우리가 한번 해보래요. 에이, 야, G 에프엑스. 얘는 뭐야? 충분히 내가 함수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 뭐야? 절대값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그냥 이거라고. 그 다음에 얘는 직선. 어, 이런 식으로. 야, 얘 그래프 어떻게 돼? 이거 충분히 그릴 수 있잖아. 맞지? 어, 쟤 그래프 어떻게 되냐? 어, 점근선이 y축과 일이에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죠? 어. 자, 요런 식이 되는데. 맞니? 어. 어, 요런 식이 되는데요. 전체 절대값이니까 어떻게 돼? 튀어오르죠? 어, 이런 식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일이 되는, 어, 이런 그래프가 된다. 자, 그런데 이 직선이 이 직선하고 서로 다른 each different 양수근이래요. 야, 기울기가 그러면 어떻게 될까? 야, 내가 혹시 모르니까 어, 여기 뭐 이렇게까지 해볼게. 양수근이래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야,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되면 돼, 안 돼? 기울기가 마이너스면 여기 음수근 같죠? 그럼 양수근을 가지려면 뭐야? 어떻게 되면 돼? 어디? 어, 어떻게 될까? 어, 이런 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지. 여기에서 일, 이, 삼 이렇게 우리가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세 점이 알파, 베타, 감마가 되는데 얘네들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 얘가 이 알파, 얘가 삼 알파. 이런 식이 된다라는 얘기지.
됐나요? 어. 그럼 우리가 이거 어떻게 이용하냐라는 거야. 자, 나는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고 싶어. 여러분들 직선이잖아, 맞지? 직선이잖아. 내가 여기다 이렇게 해볼게. 직선인데 알파, 이 알파, 삼 알파 이거거든? 야, 그럼 뭘까? 우리가 얘네들의 어떤 값도 얘네들의 함수값, 얘네들의 그 함수값들 있잖아, 맞지? 얘네들 직선이잖아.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얘네들의 함수값이 어떻게 돼? 음. 함수값 말고, 아, 이거지. 그럼 봐봐. 여기랑 여기랑 어떻게, 어떻게 돼? 같은 거잖아, 맞죠? 그럼 우리가 뭐가 생각나야 돼? 이런 거. 응? 어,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생각나야지. 즉, 여러분들 얘랑 얘랑 같으니까 당연히 이런 것들도 다 뭐가 돼? 어, 이런 중점이 된다라는 얘기잖아. 맞죠? 중점이 된다. 중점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나는 여기서 뭐 쓸 거냐면은 F알파 플러스 에프 삼 알파는 뭐가 된다? 어, 이 알파의 몇 배가 돼? 두 배가 된다라는 얘기지. 야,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거야. 알파는, 알파는 얘는 어때? 절대값 위로 올려치니까 여러분들 요, 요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요 함수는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거죠. 얘 에프엑스는. 맞죠? 근데 얘 여기 이쪽 오른쪽에 에프엑스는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된다라는 얘기죠. 함수가, 어, 함수가 다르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따라서 여기다 대입하면 F알파는 여기다 대입해야죠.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일. 자, 삼 알파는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 대입해야죠. 일 마이너스 삼 알파분의 일. 얘는 이 곱하기 이 알파. 이 알파는 어디다 대입해? 어, 오른쪽 여기다 대입해야죠. 일 마이너스 이 알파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알파를 여러분들이 구해줄 수 있다 라는 얘기고.
음. 어, 뭐, 이 정도면 여러분들 뭐 충분히, 아, 뭐 내가 다 풀어줬죠? 어, 다 풀어준 거고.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내가 역함수 요거 그, 간단하게 여러분들 힌트만 한번 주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좀 풀 시간 줄게요. 자, 이십칠 번을 한번 보면요. 투스텝에. 얘들아, 유리함수가 이렇게 표현되는데 여기 요 가로치고 b는 마이너스 사가 안 된다. 이거 왜 들어가 있을까?
분모.
그럼?
분모 영 안 돼요.
분모가 영이 안 된다고?
상수함수.
야, 분모가 영이 아니라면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아니다가 들어가 있어야지.
상수함수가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에프엑스는 상수함수가 아니다. 어? 야, 그럼 이렇게 유리식으로 표현된 함수가 뭐가 될 수 있다? 원래 상수함수 충분히 나올만 하네. 아니, 그래, 안 그래? 어. 그럼 내가 쓰리 스텝의 사 번 여러분들 힌트 준 거다. 어? 야, 여러분들 이렇게 유리식으로 표현된 함수 있잖아. 유리함수. 얘네들이 상수함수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상황 상황에 따라서, 이 미지수 상황에 따라서. 어. 쓰리 스텝 사 번 한번 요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자, 만약 유리함수가 상수함수가 아니야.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유리함수는 증가함수냐, 어, 증가할 때 증가하고 감소할 때 감소하는 증가 감소 함수가 명확한 함수냐? 유리함수는? 왜 아니에요? 야, 일, 삼, 사 분면 있으면 얘는 증가야 감소야. 얘도 감소고 얘도 감소잖아. 아니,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내가 이, 사, 삼 면 쪽에 있었어. 그럼 얘, 얘도 증가 얘도 증가 아니야. 아, 그럼 당연히 얘들이 일 대일 돼, 안 돼? 그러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 거 빼고선 일 대일이 된다고. 그럼 당연히 얘도 뭐가 존재한다? 어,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얘기지. 아니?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럼 이 문제는 우리가 무슨 문제야? 어떻게 할 수 있어? 내가 양쪽에 F 인버스를 합성한다고 우리가 보면 에프엑스 F 인버스랑 어떻다? 같다라는 함수죠. 오케이? 야, think about. Think about.
유리함수만이, 유리함수만 해서. 자, 여러분들, 유리함수에서 함수랑 역함수랑 같다? 같다? 무슨 말일까? 그렇지. 점근선의 교점이 어, y는 x 위에 있다라는 거죠. y는 x 위에 있다라는 얘기지. 야, 무슨 얘기야? 유리함수를 역함수 y는 x에다 대칭을 시켜도 어차피 얘가 똑같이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잖아. 맞죠? 이해되니? 어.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어, 눈치를 챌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럼 여러분 이십팔 번도 자, 그냥 이십팔 번도 뭐냐면 얘가 지금 뭐야? 서른, 에프 삼십육 엑스가 서른여섯 번 합성하고 여섯 번 합성하라는 얘기입니다. 유리함수를. 어, 그런데 얘도 지금 뭐야? 이 유리함수 상수함수 아니지? 그럼 얘도 당연히 뭐가 존재해? 역함수가 존재하겠죠. 맞지? 역함수가 존재하겠지. 자, 그럼 봐봐. 에프 삼십육, 서른여섯 번 합성하고 여섯 번 합성한 거. 내가 양쪽에다가 뭐 해봐? F 인버스를 합성을 해보는 거죠. F inverse 이런 식으로 합성한다 라고 생각하면 뭐가 돼? 삼십오랑 뭐랑 똑같아? 오랑 똑같겠죠. 즉, 서른네 번 합성한 거랑 네 번 합성한 거랑 같겠죠. 근데 내가 뭐 찾으래? 스물여덟 번 합성한 걸 찾으래. 얘는 뭘까? 응?
네.
야, 얘도 하나씩 줄어들면 얘도 하나 줄어들잖아. 얘는 이십팔이래. 뭐야?
마이너스 이.
어, 어?
마이너스 이. 역함, 아니, 역함수 이.
F 마이너스 이? 어. F inverse 몇 번? 두 번 합성했다라는 얘기지. F 인버스가 두 번 더 생겼다라는 얘기지. 그럼 뭡니까, 얘가? 내가 스물여덟 번 합성하는 게 아니라, 맞지? 스물여덟 번 합성하는 게 아니라, 역함수 두 번 합성해서 문제를 한번 그려보자. 이런 문제가 된다.